안녕하세요, 룡이입니다. 어, 패션 영상으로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족할 수도 있다는 점. 어, 오늘은 오피스룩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어, 빠르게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그레이 코트와 슬랙스, 그리고 클러치를 함께 코디했어요. 코트를 벗으면 스카프가 포인트가 되어주는 룩입니다. 구두는 슬랙스와 동일한 블랙으로 준비했고 굽이 골드라서 포인트가 되어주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고 있는 원피스예요. Black and gold라 약간 화려하기도 하고 트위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두껍고 아래에 수술이 달려있어요. 만약 좀 짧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검정 스타킹과 함께 코디하면 좋습니다. 초점이 살짝 나갔는데 어, 두꺼운 니트와 함께 좋아하는 컬러인 코발트 블루 스커트와 그리고 저는 깔맞춤을 좋아해서 구두를 같이 맞춰줬어요. 어, 개인적으로 살짝 포근한 느낌이어서 좋아하는 룩입니다. 근데 안에 넣어준 니트가 조금 이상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다시 슬랙스의 소매 부분이 포인트가 되어주는 룩이에요. 검정색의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코디하기가 굉장히 쉬웠어요. 재질이 얇아서 시계나 팔찌를 위에 착용해줄 수 있습니다. 어, 액세서리는 둘 다 골드로 맞춰줬어요. 똑같은 니트에 스커트만 한번 바꿔줬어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죠? 끝부분에 역시 수술이 달려있어서 조금 포인트가 되어주는 룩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오피스룩 잘 보셨나요? 아, 다음번엔 커튼진 코디 가지고 올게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